안녕하세요. 아델과 하루의 아델입니다. 오늘은 어제 한 거 이어서 해볼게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명절이라 많이 먹어서 살만 찌는 것 같아요. 많이 안 먹고 싶은데도 그게 그렇게 안 되네요. 원래 많이 먹는 편이라. 이 제품이 색깔들이 어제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일일이 다 부어가지고 색깔을 다 찾았어요. 평상시는 거의 섞인 게 거의 한 개 들어있을까 말까인데 이 제품은 좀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분들이 명절 챙기시느라 바쁘셨나봐요. 그러지 않았을까. 색이 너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어제 하는 방송 끝내고 한 1시간 넘게를 색깔을 찾았어요. 여러분도 보석 십자수 하실 때 색깔이랑 분량 같은 거 잘 한번 확인하시고 하시길 바랄게요. 근데 이거 진짜로 취미로 해보세요. 정말로 재밌어요. 이거는 지금 뭐지? 튀었는데 또. 코끼리라 행운도 가져다주고 돈도 가져다주고 그런다잖아요. 행운, 금전운도 가져다주고 이런 거 위주로 처음에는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걸어두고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거? 미신이어도 예쁘잖아요. 그쵸? 몰랐는데 이게 이 사이즈 동그란 거 말고 지금 이게 원형 액자 들어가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각으로 엄청 큰 게 있더라고요. 아까 찾아보면서 알았어요. 이런 거는 커야 이쁜데. 그래서 나중에 큰 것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퀼트 코끼리 있잖아요. 그게 가격도 싸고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개 더 주문해가지고 언니도 주고 친구도 주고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좀 많이 밝은 걸 원하신다 하면 퀼트 코끼리 그거 진짜 9,900원 하거든요.
쿠팡이나 지마켓이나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쁘거든요. 정말 예뻐요. 해놓고 나니까 더 예쁜 거예요. 사기 전에 상품평을 보잖아요. 그러면 아, 예쁘다 생각은 했었는데 정말 해놓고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거 너무 예뻐서 고급스럽고요. 예쁘기까지 해가지고 아, 이거 선물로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아마 저희 하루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틀 걸렸거든요. 30 곱하기 40이었는데 근데 아마 저 혼자 하면 하루 종일 힘쓰면 하나 정도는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석이 크기도 크고 종류도 다양해서 그렇게 지겨워하지도 않고요. 색깔이 정말 예뻐요. 진짜 보석으로 만들면 얼마나 이쁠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쁩니다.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영상을 누가 볼까 싶기는 하네요. 우리 가족들 빼고 누가 볼까 싶기는 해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도 좀 하고 싶었는데 우리 하루님이 너무 시끄럽게 컴퓨터 게임도 하시고 핸드폰도 보시고 동시에 하시는 바람에 낮에는 제가 보석 십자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하루님 잘 때 밤에서나 이렇게 와서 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석 십자수 하시는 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신다면 그 도구 잘 사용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제가 참 도구를 사용을 못해서 이렇게 일일이 핀셋으로 다 하고 있답니다. 근데 막상 그렇게 너무 늦지는 않죠? 그래도 15년 동안 핀셋을 잡았던 사람인데 또 날라갔네. 잡았던 사람이긴 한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것 같아서 15년이 헛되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리 코로나도 종식되고 자유롭게 영화도 보러 가고 그랬으면 정말 좋겠어요. 너무 집에만 있었네요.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마스크 한번 사러 간 적이 없는데 나가질 않으니, 나갈 일이 없어서 병원 갈 때 빼고는 거의. 잠깐만요. 한번 봐볼게요. 빼먹은 지 있는지. 그래가지고 손가락이
헷갈리고. 잠깐만요. 여기도 뭐
이게 참 안 좋은 게요, 끈끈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머리카락이 붙으면 뗄 수가 없어. 이거는 왜 이렇게 다 뜯어지지? 나중에 머리카락이 뜯어지지가 않네. 아야, 뭘 뜯고 있는 거지 내가? 끈끈이를 뜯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엄청 가는 머리카락인데 안 쓰려고 했지만 한번 체크 한번 하고 갈게요. 이렇게 좀 복잡한 데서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빼곡이 차 있을 때는 찾기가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이게 지금 좀 많이 복잡한 편이에요. 그래서 많이 복잡한 거 하실 때는 채울 때 확인 한번 하시고 하시는 게 좋더라고요. 이 끈끈이 좀 뗐다고 붙네요. 이거는 좀 천천히 할 거라서요. 천천히 하루에 한 시간도 안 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기호가 되게 작게 돼 있어가지고 좀 많이 헷갈리네요. 큰 거면 얼마나 큰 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원형 액자에 들어가는 거고, 진짜 큰 거는 이 모양 보이시나요? 여기 코끼리, 이게 지금 이게 원형인데요. 이게 사각으로 돼가지고 제일 큰 게 110 곱하기 220이더라고요. 그건 진짜로 크잖아요. 그래서 너무 큰 거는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것들이 다 커가지고 이거는 작은 축에 속하네요. 맨 처음에 그냥 처음 시작했던 것도 40 곱하기 40이었고 이거는 원형이지만 50 곱하기 50입니다.
점점 커지고 있어요. 시켜놓은 것도 커지고 있고, 이제 하루님이랑 둘이 할 거는 이제 너무 지루해 하시니까 좀 작은 거로, 조금 작은 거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거 하나 더 눌렀다고 비닐 소리가 좀 덜 나죠? 어제는 비닐 소리가 너무 많이 났었는데 오늘은 비닐 소리가 그래도 조금은 덜 나고 있습니다. 오늘 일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어요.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네요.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요. 일교차가 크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코로나가 얼른 끝나야 되는데. 그쵸? 독감도 맞아야 된다는데 맞아도 되는 건지 안정성도 의심스럽고 빨리 맞으라고 하니까 더 의심스러운 것 같아요. 아이들 학교에서 좀 10일까지 다 맞추라 그러더라고요. 여기도 있네. 10일까지, 10월 10일까지 독감을 다 맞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미 아기가 사고가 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맞춰도 되나 걱정이 많이 됩니다. 다른 엄마들도 이런 생각 하실 텐데요. 할 말이 없어서 이런 말 하고 있네요. 제 걱정들 여러 개씩 붙이면 편하긴 할 텐데 할 줄을 몰라서 도구를 썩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풀을 하루님 할 때 보니까 고정풀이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조금씩 묻히고 하는데도 묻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고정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더 나은 것 같기는 하긴 하네요. 취향에. 색을 좀 덜어놓을 걸 그랬네. 어제 좀 많이 덜어놓은 게 있어서 그대로 쓰고 있긴 하거든요. 얘가 지금 하고 있는 색깔이 두 팩이나 돼요. 제일 많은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지금 이게 거의 바탕색이 되는 거잖아요. 아마 바탕색이 이 색이 될 것 같아요. 두 팩이나 되고 많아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막 까만 거 묻어있는 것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웬만하면 깨끗한 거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손 빠르신 분들은 정말 빠르시던데 저는 원래 손도 느리고 말도 좀 느리고 이런 편이어서 여전히 오늘도 잠 <laughs> 못 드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팬이 좀 생기면 실시간도 해보고 그러고 싶은데 생기려나 모르겠네요. 그쵸? 생기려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말하면서 하니까 정말 좀 빨리 돼요. 이제부터는 막 중간중간에 끼워지는 부분이 많아서 정신 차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저쪽에는 시작하고 끝날 때 이제 체크 한 번씩 해주면서, 자꾸 어제부터 방송하려니까 자꾸 목이 자꾸 가네요. 저 감기 안 걸렸는데. 오, 날라간 거 여기 있다. 날라간 게 여기 있네요. 이제 앞뒤로 자꾸 많이 생길 거라서 확인 잘 해주시고. 근데 이것도 진짜 문제네요. 제가 가위질을 못하는데 진짜로 이거는 또 원형으로 잘라야 되는 거라서 그냥 액자집에 맡기는 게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이렇게 가위질을 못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못하네요. 가위질을. 누가 저 같은 사람들 계신가요? 가위질을요 정말 잘하고 싶은데 삐뚤삐뚤하게 돼요. 그래서 퀼트 코끼리도 액자에 넣어서 그렇지 사실은 삐뚤삐뚤하답니다. 가위질이 최대 난제예요. 이렇게 핀셋으로 하는 것보다 가위질이 더 어려워요, 저한테는. 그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좀만 더 내릴게요. 핀셋으로 하면 여기서는 집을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다 이쪽으로 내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하려면 좀 시간이, 내리는 데가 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런 거 아니면 뭐 금방 하겠는데. 이 근처가 바뀌어 가지고 소음이 좀 들려요. 죄송합니다. 밖에서 이야기하시는 것까지 다 들리네요. 세상에나. 어제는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더니 오늘은 이야기 소리가 들립니다. 좀 삐뚤삐뚤하네요. 그쵸? 삐뚤삐뚤도 하고 검은 것도 보이기 시작했고요. 조금 밀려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검은 게 안 보여야 예쁜데 보여서. 제가 왜 이쪽 줄 한 줄 끝나면 다시 밑으로 시작해도 되는데 왜 다시 저쪽으로 가냐면요. 붙이기가 여기 앞에 거 하나 붙이고 난 다음에 붙여야지 더 잘 붙거든요. 이게 더 편한 느낌이 있어요. 반대로 붙이는 것보다. 그래서 타자기처럼 여기까지 가서 다시 돌고 다시 저 끝으로 가고 끝으로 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상당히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여기 남은 거라도 해보고 싶거든요. 이게 팩이 절반이었는가? 절반도 안 됐었나? 그랬는데 보는 이는 없어도 그래도 열심히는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올릴 거고요. 그래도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날 겁니다. 그래도 참 빨리 되네요. 차가는 거 보면 재밌기는 한데 오늘은 여기 이거 있는 것까지만 해야겠습니다. 좀 걸릴까요? 그럼요. 좀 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여기가 좀 색깔이 묻어있는 거랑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럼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그래도 금방 준 것 같은 기분은 드는데요. 지금 이거는 정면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옆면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정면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좀 쉬운 데부터 공략하려고 지금 안에부터, 아니 지금 한쪽, 옆쪽, 양, 왼쪽이겠죠? 왼쪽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상에. 차라리 좀 잘라주시면 참 좋겠는데요. 그죠? 저같이 분명히 가위질 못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어차피 안에 접착제가 다 묻어 있으니까 잘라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참 자르는 게 너무 고민이네요. 고민이 되네요. 고민이. 날라다니지 말라고. 그리고 이거 자를 때 여기 테두리로 잘라야 해서 그렇습니다. 자를 확률이 높지요. 상당히 많이 이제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금방금방 끝나죠? 놓칠 확률이 높습니다. 잘 안 붙여지면 이게 막 떨어지거든요. 막 떨어지려고 그래. 그래서 고정풀로 붙여보고 싶었는데 도저히 못 붙이겠더라고요. 고정풀로는. 그래서 무거운 걸로 눌러놔야 돼요. 많이 했죠? 그래도 생각외로 금방 했습니다.
굉장히 조용하네요. 냉장고 소리 빼고. 여기 또 있나 확인해보고, 없으면, 이게 도안이 좀 어려운 도안이라서 그 전에 해바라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닥 해바라기는 정말 예뻤거든요. 사기 전에 사진에는요. 막상 해놓고 나니까 그렇게 안 예뻐가지고 아, 해바라기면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해바라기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꽃 같은 것들은 이제 이게 비율이 커지잖아요. 커지면 커질수록 더 또렷하게 보인대요. 뭐 공작이 됐든 뭐 코끼리가 됐든 그렇다는데 이것도 지금 어쩔지 모르겠어요. 크기가 큰 편이 아니라서 얘도 잘 모르겠어요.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 근데 모양이 진짜 액자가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이 도안 자체가 크면 클수록 더 사진처럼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보석 십자수는. 그래서 이게 큰 게 있는지 몰랐는데 큰 게 있어가지고 큰 걸 할 걸 그랬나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지금 생각외로 엄청 빨리 끝나고 있죠? 그래도 1시간 된 것 같죠? 한번 확인도 해보고 그래야 할 것 같네요. 그러면요, 저 마무리 이제 슬슬 할게요. 몇 개 안 남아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추석이라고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체하는 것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내일 또다시 뵙겠습니다. 3개 남았는데 이거 하나 불량해갖고 인사할게요. 감사합니다.